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아멘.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 이제 원래는 다음 본문으로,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어, 왜 그랬냐면 저에게도 리스크가 있는 본문이기 때문입니다. 이 본문과 설교가 기억되는 당분간 족쇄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본문은 다 오래오래 기억해도 좋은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망각의 은혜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그럴 수가 없어서 예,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결혼식에서 이런 서약을 합니다. 나 누구누구는 누구누구를 하나님께서 짝지어주신 아내로 남편으로 맞이해서 어떠한 경우에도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며 보호하고 남편으로서 임무와 도리와 정조를 굳게 지키기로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런 서약들을 하죠. 이제 어, 진짜 책임지는 사랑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 연애를 할 때는 좋아서 하는 겁니다. 좋아서, 서로 좋아서. 그런데 결혼을 하면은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아닌 것도 다 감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연약성을 무엇으로 묶습니까? 약속으로 묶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속으로 묶어서 하나님 앞에서 이 아름다운 사랑을 이뤄가겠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는 그 약속이 깨지기도 하고 죄악 때문에 잘 이루어지지 않기도 합니다. 그런데도 그럼에도 우리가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시인하면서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약속은 어떠면서 우리의 기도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교훈을 새겨볼 텐데, 오늘 본문 앞에는 세월을 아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피차 복종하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 본문 마지막 부분에 보면 이 결혼에 대한 것은 부부관계에 대한 설명이면서 동시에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흐름을 의식하면서 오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내에 대한 교훈이 먼저 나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복종한다고 했으니까 자발적으로 주님을 뜻을 따르듯이 남편의 뜻을 따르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궁금하죠. 이십삼 절의 이유가 이렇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해 빗대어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이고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인 것처럼 하나님께서 권위를 남자에게 주셔서 질서상 앞에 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리스도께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말합니다. 오해가 좀 생기는 말들이 많죠. 어, 그런 생각들이 있죠. 죄악된 세상이라서 그냥 이걸 곧이곧대로 받지 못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막 떠오릅니다. 여자가 남자보다 부족한 것이 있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냐, 그런 이야기가 전혀 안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 존재적으로 남자와 여자가 완전히 동등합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 때부터 남자와 여자를 아주 동등한 사람으로 받으셨습니다. 이게 늘 전제가 깔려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남자가 더 우월하다는 가르침도 없습니다. 물론 거꾸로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성 우월주의도 잘못됐고 페미니즘도 잘못된 것이죠. 모두가 똑같이 사람입니다. 그런데 대체 이 똑같은 사람들에게 왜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좀 비슷한 다른 구절을 참고해서 볼 수 있는데, 고린도전서 십일 장 팔 절 구 절과 디모데전서 이 장 십삼 절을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남자가 먼저 지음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담이 하와보다 먼저 지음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사이클에서는 이제 엄마가 아이를 낳기 때문에 좀 순서가 좀 다를지 모르는데, 맨 처음에는 하나님이 아담을 짓고 그 다음에 하와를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질서상 아담이 앞에 있죠.
마치 이것은 무엇과 같냐면 가장 먼저 태어난 아들이 장자인 것과 같습니다. 첫째는 먼저 태어나서 첫째입니다. 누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첫째가 특별해서도 아니고 첫째가 대단해서도 아닙니다. 그냥 순서상 첫째가 가장 먼저 나오는 것입니다. 선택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질서입니다. 남편과 아내의 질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능력 있는 아내분들이 참 많습니다. 뭐 지력으로도 그렇고 재력으로도 그렇고 가끔 무력으로도 뛰어난 아내분들도 있습니다. 교회에서의 이야기이니까 하는 말인데 신앙으로도 뛰어난 아내분들 많습니다. 교회에 가보면 신앙으로 뛰어난 아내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열등한 존재라서 복종하라는 이야기가 결코 아닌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남자 여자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 평등하다 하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사 절에는 아주 강력한 이야기를 하는데 남편이 아내의 몸에 대해 권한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꾸로 아내도 남편의 몸에 대해 권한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당시 사회 통념에서는 완전히 벗어난 이야기였습니다. 당시엔 남자가 여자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때인데 거꾸로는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동등해서 남편은 아내에게 그 몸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여자는 아내는 남편에게 그 남편에 대한 몸에 대한 권한을 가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 오늘 말씀은 구시대적인 사고방식으로 나온 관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남성 우월주의 같은 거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남자를 질서상 앞에 두셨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질서를 불평등한 것으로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평등한데 질서상 앞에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가장 강력한 설명 중에 하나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나님이 삼위로 계시는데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께 복종합니다. 그런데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아주 동등한 하나님이십니다. 삼위일체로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런데도 그 질서 안에서 서로 완전한 사랑의 관계로 묶여 있습니다. 부부 관계는 그와 같이 놀라운 사랑, 완전한 사랑을 나타내는 질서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의 그런 존재를, 우리의 관계를 격하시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격상시킵니다. 우리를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는 것이죠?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 사랑을 나타내는 방식인 것입니다. 무엇이요? 우리의 질서가, 남편과 아내에게 주신 질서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아내의 복종은 남편의 뜻이나 말이나 행동이 뭐 성적으로 모욕감을 주거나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학대하는 것을 다 수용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오히려 거부되어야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정도가 좀 가벼운 그런 문제라면 좀 변화를 꾀하면서 열심을 내어볼 수 있을 것이고, 정도가 좀 극심한 것이라면 결혼 언약을 파기하는 행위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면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이야기는 지혜나 능력의 차이를 이야기하는 것이 결코 아니고 질서상 남편을 앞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서상 남편을 앞에 두어서 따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책임은 남자가 지는 것입니다. 남자가 머리니까 뭐 무슨 책임이든 다 남자가 지는 것입니다. 이건 잊어주시면 좋은데요. 예, 어쩔 수가 없죠. 예, 그리고 이제 남편들 차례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고 했습니다. 어떤 것이 더 좋은 것 같습니까? 어, 잘 모르겠는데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야 하는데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심처럼 했음, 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막 뭐 빠져나올 구멍이 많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 그래 발 씻어줄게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예를 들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죽도록 사랑하라는 이야기죠. 앞서 나온 이야기와 우리의 그냥 욕심을 따라서, 남자의 욕심을 따라서 퍼즐 조각을 맞추면 아내를 잘 다스려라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아내를 사랑하라, 죽도록 사랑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라는 이야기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십오 절, 이십팔 절, 삼십삼 절입니다. 메아리처럼 울립니다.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하라. 그리스도께서 하신 것 같이 사랑하라 하고 말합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희생하신 목적이 나옵니다. 왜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희생하여서 사랑하셨는지, 교회를 사랑하셨는지 그 목적이 나옵니다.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스럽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우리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죄에서 건져내서 거룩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방식, 방향은 그냥 아내가 좋아하는 것 해주는 거 아닙니다. 그게 포함되어 있는데 그게 주된 목적이나 방향이 아닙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라는 것도 당연히 아닙니다. 경건에 있어서 유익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해야 하니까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는데 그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는 그 사랑의 방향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다 경건하게 서도록, 거룩하게 서도록 하기 위해 힘쓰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자기에게 결국 좋은 것입니다. 더 경건해지는 아내는 어떤 느낌입니까? 막 깐깐해지고 아, 그 틀렸네, 이거 해야지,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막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를 풍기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건 바리새인이고 그냥 불편한 사람입니다. 앞서 성령 충만한 신자에 대해 이야기했는데 건강하고 정상적인 신자의 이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아내가 거룩해져가는 것은 더 사랑스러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둘 모두가 화목하게 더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를 절대로 막대해서는 안 되고 이십구 절에 보듯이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는 것처럼 양육하고 보호해야 합니다. 양육한다는 것은 먹이는 것입니다. 공급하는 것입니다. 영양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 내려가 보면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들이 한 육체가 된다고 했습니다. 한 몸입니다. 이건 육체가 막 융합된다는 것이 아니라 같은 운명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내의 경건은 그래서 남편의 자랑이고 남편의 경건은 아내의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의 인용인데 그 창세기 문맥으로 가보면 아내가 남편을 돕고 남편이 아내를 사랑해서 이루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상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하나가 되어 힘쓰는 것입니다. 에베소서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주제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통치 아래 참된 평화와 사랑을 펼치는 것입니다. 그 시작이 교회이고 그것을 더 좁히면 교회의 가장 기본이 되는 구성인 부부 혹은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남편은 아내를 자기 목숨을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오늘 단락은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자기를 주장하면서 잘못 읽으면 완전히 왜곡이 됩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것만 취하게 되죠. 남편이 아내에게 복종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것을 요구하라는 내용은 없고 그리스도처럼 사랑하라고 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사랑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것도 자신이 원하는 방식의 사랑을 요구할 것입니다. 물론 방식에 있어서 아내가 원하는 방식의 사랑을 충분히 고려해야 하는데 사랑의 방향성이 거룩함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남편과 아내의 사랑의 관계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을 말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 가치가 아주 큽니다. 그래서 이 비밀이 크도다고 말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시작하신 선한 일이기 때문에 이루실 것을 믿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현실로 이제 가보면 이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이상향, 방향성인데 우리 현실로 돌아가 보면 저를 포함해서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창세기 삼 장 십육 절의 현실이 더 우리에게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것이죠. 아내는 남편을 지배하려고 하고 남편은 아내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뭐 지배한다고 하니까 막 특별한 걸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리는데 그냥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것입니다. 내 맘대로. 모두에게 적용되어야 될 원리인데 그리스도 안에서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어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따르려는 사람이 듣는 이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귀 있는 자로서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우리의 방향을 조금씩 조정해가는 것이죠. 성숙해져가는 것이죠. 성화되어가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행해서 당장 되지는 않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를 이룰 수 있게 애쓰는 것입니다. 그 이상향이 남편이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가 남편을 존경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랑을 통해 그리스도와 교회의 영광을 온 세상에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일 차적으로는 당연히 부부에게 적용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온 교회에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결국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함께 가는 사람들입니다. 복종이 어렵고 사랑이 어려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죄악된 본성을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상대방의 뜻을 따르는 것이 참 어렵죠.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희생해서 남을 사랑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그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으시고 우리를 그 복된 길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를 계속해서 그 복되고 영광스러운 길로 이끄십니다. 이 말씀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라는 말씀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자기 합리화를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자기 욕망을 위해 채우라고 주신 말씀도 아닙니다. 함께 거룩한 길을 가자는 말씀이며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일을 하자는 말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는 일이 우선돼야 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일이 함께 더불어서 우리에게 주어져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는 적용되지 않는구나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교회로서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따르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요구됩니다. 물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생명을 주신 것처럼 그 이후로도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늘 전제는 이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전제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존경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께 공급받고 보호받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거룩한 길로 철저하고 신실하게 이끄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기초이며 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이건 좀 포기하고 싶다, 그럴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처럼 사랑하며 살고 주님처럼 주님을 경외하고 또 질서상 앞에 있는 사람을 경외하며 존경하며 살라는 말씀은 너무나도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럴 때 그건 완전히 우리가 죄악된 본성에서 전혀 새로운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새로운 일입니다. 아주 아주 생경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리스도의 사랑의 전제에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여호수아에게 새로운 시대를 앞에 두고서 전한 말처럼 다윗이 솔로몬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했던 것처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말씀으로 들어야 합니다. 시편을 보면 강하고 담대하라는 이런 말씀들이 곳곳에 나옵니다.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들어야 할 메아리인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듣고 다짐해야 될 말씀인 것입니다. 신약의 성도들에게도 그와 비슷한 말씀들이 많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말씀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것이 전제이고 이것이 우리의 기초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말하자면 수틀리면 빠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폭삭 속았수다 드라마를 보면 아버지 관식이 딸 금명에게 반복해서 하는 말입니다. 수틀리면 빠꾸. 세상에 나가서 도전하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힘들 때, 상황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언제든지 다시 돌아와도 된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네가 세상에 나가서 힘들면 언제든지 돌아와도 좋다는 것입니다. 아빠가 거기서 기다린다는 것이죠.
부모의 든든한 지원과 사랑을 상징합니다. 이 말은 그냥 포기하고 도피하고 살라는 이야기가 아니죠. 자녀가 세상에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뒤에서 든든히 버텨주겠다는 말씀입니다. 말인 것이죠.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이 바로 그와 같은 말씀이죠. 뭔가 세상에서 나가다 나가서 살다 살다가 아니다 싶으면, 일이 안 된다 싶으면 언제든지 와서 기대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랑에 기대라는 말씀입니다. 드라마에 보면 당차게 사는 그 주인공도 두렵고 떨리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결혼 앞에서 또 숨막히는 세상살이 앞에서 마음이 걱정과 불안에 휩싸이려고 합니다. 그럴 때 용기를 주고 힘이 되는 그런 말을 기억하면서 힘을 내서 살죠. 말뿐이 아니죠. 헌신적으로 아버지는 함께하고 위로하고 돕습니다. 하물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시는데 사랑하는 자녀는 어떻겠냐고 주님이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세상의 거친 풍파 우리 주님이 다 아십니다. 주님은 언제든지 수틀리면 빠꾸할 수 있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울며 도움을 청할 수 있는 피난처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와서 일으키고 다시 주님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연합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돕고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기쁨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주님을 이 세상에서 드러내고 그 은혜와 사랑을 전하며 사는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 고귀하고 영광스러운 사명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힘입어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으로 연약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그리스도의 사랑을 따라서 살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그 사랑의 말씀 앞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목숨을 다하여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하려고 합니다. 그 사랑의 관계를 통하여서 온 세상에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부부관계를 통하여서 교회와 주님의 관계를 통하여서 그것을 나타내고자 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그 사랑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